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연예계의 가장 뜨거운 이슈를 가장 깊이 있게 분석하는 채널, 트로트 음악의 세계입니다. 치열한 토요일 밤의 시청률 전쟁터. 여기 앞에서는 아군 지원 사격이 전혀 없고 뒤에서는 적군 막강한 활력이 쏟아지는 최악의 전장 속에서 홀로 고군분투하며 KBS의 자존심을 지켜내고 있는 고독한 에이스가 있습니다. 바로 살림하는 남자들의 시청률 요정, 가수 박서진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가 어떻게 이 불리한 싸움에서 놀라운 성과를 거두고 있는지, 그리고 마침내 KBS가 이 고독한 에이스에게 왜 전폭적인 지원을 시작할 수밖에 없었는지를 심층적으로 분석해보고자 합니다. 만약 여러분께서도 박서진이라는 아티스트의 열정과 실력을 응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채널 구독으로 그 마음을 표현해주세요. 또한 여러분의 소중한 아티스트를 직접 응원하고 싶으시다면 영상 아래의 제품 링크를 통해 여러분의 사랑을 직접 보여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숫자가 증명하는 영웅적 선방, 시청률 사 점 육 퍼센트에 숨겨진 진짜 가치. 먼저 최근 방송된 살림하는 남자들, 기아 살림남의 성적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회차는 전국 시청률 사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 숫자만 보면 대박이라고 하기엔 다소 아쉬운 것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숫자에 숨겨진 진짜 가치를 알게 되면 이것이 얼마나 대단한 영웅적인 선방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첫째, 최악의 리드인, 리드인 효과입니다. 방송계에는 드라마가 밥상을 차리면 예능은 숟가락만 얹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앞 프로그램의 시청률이 뒷 프로그램의 성패를 좌우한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현재 살림남 바로 앞 시간대에 방송되는 KBS 주말 드라마는 시청률 이 삼 퍼센트대의 극심한 부진을 겪고 있습니다. 이는 밥상은커녕 숟가락조차 없는 황무지에서 시청률 농사를 시작해야 하는 것과 같습니다. 분단위 시청률 분석표를 보면 드라마가 끝나는 시점에 KBS의 시청률이 급락했다가 살림남 박서진의 코너가 시작되는 순간 V자 형태로 급반등하는 놀라운 패턴이 반복됩니다. 이는 시청자들이 채널을 돌렸다가 오직 박서진을 보기 위해 다시 돌아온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둘째, 죽음의 시간대 편성입니다. 토요일 밤 아홉 시 이후는 전통적으로 가족 시청층이 이탈하고 젊은 층은 오티티나 다른 채널로 이동하는 죽음의 시간대입니다. 특히 살림남과 같은 가족 예능에게는 더욱 불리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살림남이 기록한 사 점 육 퍼센트라는 시청률은 토요일 전체 예능 프로그램 중 당당히 삼 위에 해당하는 놀라운 기록입니다. 이는 박서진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고정 시청자층이 얼마나 견고하며 그의 콘텐츠가 가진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명백히 증명하는 것입니다. 왕국의 뒤늦은 깨달음, 케이비에스는 왜 가성비를 포기하고 투자를 시작했나? 그동안 살림남 속 박서진의 코너는 방송가에서 극한의 가성비로 불렸습니다. 제작진은 최소한의 제작비만 투입했습니다. 박서진과 그의 여동생 효정씨, 단 두 사람이 만들어내는 꾸밈없고 자연스러운 현실 남매 케미만으로도 시청률이 보장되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고향집, 이모들과의 소소한 일상 등은 마치 유튜브 브이로그를 보는 듯한 날것의 매력으로 인위적인 설정에 지친 시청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KBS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적은 사료로 황금알을 낳는 거위였던 셈입니다. 하지만 최근 방송은 케이비에스의 전략이 백팔십 도 바뀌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탄이었습니다. 서울 패션위크 도전이라는 에피소드를 위해 제작진은 노을의 멤버이자 뛰어난 보컬리스트인 강균성과 현재 가장 핫한 개그맨 중 한 명인 김용명을 게스트로 투입했습니다. 이는 더 이상 가성비에만 의존하지 않고 본격적으로 프로그램의 체급을 올리기 위한 투자를 시작했음을 의미합니다. 케이비에스가 뒤늦게나마 투자를 결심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현재 케이비에스는 주말 드라마의 연이은 부진으로 인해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믿을 만한 흥행카드가 전무한 상황에서 온갖 악조건 속에서도 꾸준히 사 퍼센트 중반대의 시청률을 지켜주는 살림남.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박서진이 사실상 유일한 대안이자 희망으로 떠오른 것입니다. 박서진에게 투자하는 것이 곧 케이비에스의 주말을 살리는 길이라는 뒤늦은 깨달음을 얻은 셈입니다. 새로운 성공 공식, 남매를 넘어 브로맨스로, 트로트를 넘어 패션으로. 이번에 투입된 강균성, 김용명과의 조합은 박서진에게 새로운 날개를 달아주었습니다. 그동안 시청자들이 사랑했던 현실 남매 케미를 넘어 좌충우돌 브로맨스 케미라는 새로운 성공 공식을 선보인 것입니다. 베테랑 예능인 김용명은 박서진에게 엉뚱한 패션 조언을 하며 웃음을 유발하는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세련된 감각의 소유자 강균성은 그를 올바른 길로 이끌려는 패션 멘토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서 어쩔 줄 몰라 하면서도 열심히 따라 하려는 박서진의 순수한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웃음과 공감을 선사했습니다. 이는 무대 위 카리스마 넘치는 장구의 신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어설프고 인간적인 매력을 보여주며 그의 캐릭터를 한층 더 입체적으로 만들었습니다. 패션위크 도전이라는 콘셉트 자체도 매우 영리한 선택이었습니다. 이는 트로트 가수라는 한정된 이미지를 벗어나 그의 활동 영역을 문학의 전반으로 확장시킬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처럼 새로운 인물들과의 관계 속에서 새로운 캐릭터를 발굴하고 새로운 도전을 통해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살림남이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성을 명확히 제시한 것입니다. 박서진은 그동안 KBS 주말 예능이라는 전쟁터에서 홀로 싸우는 고독한 에이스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그의 가치를 마침내 알아본 케이비에스라는 광국이 그에게 전폭적인 지원을 약속하며 든든한 지원군을 보내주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살인적인 편성 시간대라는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한 당분간의 고전은 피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하지만 케이비에스의 투자가 계속되고 패션위크 도전처럼 신선하고 다채로운 기획들이 뒷받침된다면 살림남이 지금의 성과를 넘어 토요일 밤의 새로운 강자로 떠오를 잠재력은 충분합니다. 만약 부진한 드라마의 후속작이 성공하고 살림남이 강력한 리드인 효과를 받게 된다면 시청률 칠, 팔 퍼센트대 진입도 결코 꿈이 아닐 것입니다. 고독했던 에이스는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증명해냈습니다. 이제 왕국의 전폭적인 지원을 등에 업은 그의 진짜 역습이 시작될 것입니다. 오늘의 심층 분석, 여러분의 마음에도 깊은 울림을 주었나요? 여러분은 박서진과 살림남의 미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저희 트로트 음악의 세계가 계속해서 깊이 있는 콘텐츠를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